자, 그렇다면 소책자도 가능할까요? 소책자 가능할까요? 네, 어떻게 가능할까요? 자, 세일즈 리더십을 하시는 박준영 강사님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박준영 강사님의 고민은 이렇습니다. 박준영 강사님은 매번 어떤 만나는 주요 고객분들한테 리더십 관련 글을 카톡으로 보내드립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나는 정말 좋은 거를 보내지만 응답도 없어요. 반응도 없어요. 아, 내가 이렇게 시간과 에너지를 쓰는 게 맞을까? 라는 고민을 하고 계시는 박준영 강사님이십니다. 자, 이런 분들한테 자, 그 컨텐츠만 만들어지면 그거를 요즘에 소책자로 만드는 게 정말 쉽잖아요. 여기 뭐 책 출판사 대표님도 계시고요. 그분한테 가시면 정말 쉽게 만드시는데, 자, 이렇게 소책자로 만들어서, 자, 이렇게 영업팀장이라면 알아야 될 목표 비밀 달성, 세일즈 리더십 공개라고 해서 무료 받기라는 거를 계속 광고를 돌립니다. 자, 그러면 고마워톡으로 신청 페이지를 만듭니다. 자, 이렇게요. 가이드, 소책자와 코칭 받기. 자, 이렇게 해서 타겟별로 영업팀장을 위한, 누구를 위한. 자, 그러면 여기서 설문 설계가 들어가서, 자, 어떤 거에 쓰고 싶으세요? 라고 하면 그 접수되는 모든 분들의 위치, 포지션, 니즈를 내가 파악을 하고요. 그렇게 돼서 착착착 알림톡 시리즈가 나갑니다. 소책자가 준비됐습니다. 소책자 다운로드. 자, 중요한 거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마케팅을 하면서 소책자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 보면 가장 문제가 뭐냐면 소책자 받아서 안 본다는 겁니다. 소책자를 받으면 <laughs> 내가 정말 어렵게 만든 거를 보셔야 되는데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안 보세요. 자, 그런 분들한테 알림톡 시리즈를 통해서 one point lesson을 가는 겁니다. 첫날에는 소책자를 다운받게 하고 두 번째 날에는 페이지 몇 페이지 피세요. 이거를 어떻게 적용해 보세요. One point lesson. 오늘의 실천 팁. 자, 소책자 몇 페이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살펴보세요. 계속 고객한테 리마인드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내 컨텐츠의 가치를 높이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떤 미션도 도전해 보세요 라고 하는 내용들, 그리고 여기에 또 광고도 넣어서 세일즈 어떤 그런 강의가 있다면 광고도 보낼 수가 있죠. 특별 할인 3일 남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런 시리즈가 24시간 365일 돌아간다고 한다면요, 점점점 눈덩이처럼 쌓여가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내가 무슨 과정을 신청했는데 내 과정이 20개다, 30개다를 하나씩 늘려가면서 한 과정당 고객이 10명, 50명씩 있다고 한다면 1000명, 2000명씩 늘어가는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 또 내가 리마케팅을 할 수도 있는 거겠고요. 자, 이렇게 돼서 마찬가지입니다. 공식은 너무 똑같습니다. 하단 메뉴를 통해서 더 어떤 상위 단계로 업그레이드 세일즈를 하는 거고요. 1대1 채팅을 통해서 그분하고 신뢰를 쌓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리스트가 쭉 나오는 거죠. 카톡 하나로 모두하고 소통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훨씬 더 신뢰도가 높아지면서 또 그분들하고 터치를 할 수 있는 관계가 생기게 되는 거죠.